무섭습니다, 여러분. 신앙생활 한다는 게요. 우리는 은혜를 얘기하지만 은혜, 은혜 너무 감사하죠. 근데 신앙생활 하는 거 무서운 겁니다. 하지만 복된 겁니다. 예배가 뭐라 그랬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? 예배. 제가 옛날에 우리 개척하고 예배에 대해서 설교 많이 했죠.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라 그랬잖아요. 응답은 뭐다? 상호작용이라 그랬잖아요. 주님은 우리에게 늘 피할 길을, 피난처를 주시고 롯이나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거 받고 있어요. 그런데 그 후에 어떻게 할 것인가? 이것이 응답이에요. 이것으로 우리 피난처가 완성되는 겁니다. 그것을 하나님은 예수님에게도 요구하셨잖아요. 예수님이 그 잔을, 십자가의 잔을 받지 않았으면, 응답하지 않았으면 십자가 사건도 부활 사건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예요. 예수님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응답을 했어요. 그걸 안 했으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던 겁니다. 하물며 우리일까 봅니까? 우리도 응답해야죠. 응답해야 됩니다. 그래야 피난처가 완성되는 거예요.